항상 우리는 먹을 거 먼저. 그죠? 슉. 뚜루룬 뚜룬. Wow. Wow. Nice죠? 했잖아. 자리 있어? 없어? 아, 가방 한가득 가지고 그냥. 가방 한가득. 안녕? 아야. 초점이 안 맞았잖아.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내 주머니 속으로. 이 검은 저기 있으면 항, 저기 오면 항상 있어요. 음, wooden weapon. Metal weapon은 음, 어, metal weapon 쇠로 된 거는 그 플린토, 플린토랑 부싯돌이죠. 플린토랑 마찰을 시키면 불꽃을 만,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우, 참나. 자, 여기에 홀이 있고요. 저쪽 이쪽에 박스가 있죠. 어허. 오, 오, 오씨. 오씨. 안 돼, 안 돼, 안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야, 이렇게 해서 죽을 수는 없잖아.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자, 가봅시다. 저를 먼저 먹고 올까? 자, 일로 오면 여기서, 여기서 오겠죠? 그리고 여기서 떨어지지 않을까?
그죠? 자, 이걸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이래서 조이콘이 괜찮아졌어요. 자, 일단 깨고 무기는 걸리면 안 돼, 너. 그렇지. 내가 밀 수 좀 없을까? 아, 야, 여기서 걸리면 어떡하니? 자, 이걸 너무 그거 했나 본데요? 야, 안 돼. 바이. 아, 진짜. 귀찮게 돼버렸어. 다시 한번 해봅시다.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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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설 쏙 들어가는데요? 자, 이거 알아서? 그죠? 여기서 이거를 들어주면 되지 않겠습니까? 오, no, no, no. 야! 아, 진짜 한 번 더 해야겠는데요? 그러 당길 수 있어, 너? 안 되잖아. 여기를 막아야 되는구나, 또. 아이, 참나. 저 위에가 아니라 여기였어. 괜찮습니다. 잘, 그럴 수도 있죠, 뭐. 저기니까, 요즘에서, 자, 맞고, 이건 좋았는데, 여기는, 그죠? 될 거예요. 아님 말고요. 항상 아님 말고 정신. 자, 야, 너 어디 가니? 떨어질라 그러다.
고고고고 고고고 일로와. 딱 잡아주죠. 여기 돌이 없어졌어요. 아니 아니야, 뭐해 너. 그걸 왜 밀어? 자, 되겠죠? 어예. 어예. 쭈쭈쭈. 모기 먹고 가야죠. 올라갈 수 있나? 안 되잖아요. 그죠? 빠바바바바바바바. 아, 근데 정말 어디 참 멋있어요. 참 멋있는 것 같아요, 진짜. 뭘까? 디리링 디리링 디리링. 이런 쓸데없는 걸, 이미 많은 걸 버리고 싶어도 안 버리고 있는 걸. 삐용. 몇 개야? 좀 늘리자 우리 좀. 아, 좋네요. 늘리고 가야겠네. 두 개. 뭘 늘리죠? 하트 하나 스태미나 하나 늘릴까? 그럼 될 것 같죠? 한 두 개 하나 꼴로 스태미나 두 개 하트 하나 꼴. 예상컨대 여기서도 마스터 모드 그걸 업데이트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업그레이드를? <laughs> 겁내 어려울 텐데. <laughs> 마스터 소드 엄청 좋아졌어요. 라플랫. 어, 나 하일리안인데? 매너? 아, 내가 정신이 없구나. 얘는 라플랏이에요. 라플랏. 음, 셰프라고?
응? 미파의, 미파가 그립다고? 미파의 소식이 그립다고? 내가 설명해줘도 될까? 음, 조라 챔피언이었어요. 이 여자애가. 미파가 딸인, 딸이면서 이쁘기도 했고, 아, 어, 이 여자애가 치유의 능력인데 이 그 치유해주던 그 전사가 백 년 전 일이니까, 음, 아무튼 뭐 그런 일이 있었나 봐요. 여기 사람이 많으니까 그 사람들한테 물어보래요. Good morning. General Store래요. 여기 뭐야? 마롯? 아, 여기 좋은 샵이래요. 마로마트, 마로마트 뭐 이러고 있어요. <laughs> 테, theme song이래, 테마송이래. 마로마 이렇게. General Store는 백 년이 됐대요. 이 가논이 하는 거 아니야? 가논이 온 다음부터 하는 거잖아 지금. 어? 워크숍은 뭐야? 아, 여기 워크숍이 있어. 덴토라는 사람이 그 우리 할아버지인데 여기서 샵을 하고 있어요. 미파의 무기들을 다 고쳤고, Light Scale Trident, 이게 얘네가 주는 창룡이 제일 좋은 거예요. 음, 오케이. 이게 바로는 안 되는구나. 일단 왕한테 가자. 잠깐만, 너 어딨니? 여기 찾아갑시다. 여기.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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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왕자 날 기다리고 있어. 예, 도착했습니다. 음, 제 왕인가 봐요. 되게 안 좋은 눈으로 보죠, 저를. 아, 이마에 상처가 있네요. 돌고래인가? 음? 그죠? 돌고래 같죠? 너 하일리안이구나, 맞지? 오는 동안 아주 잘했다며? Dolphin, dolphin이네요. 돌고래 맞네. 통치자래요. 조라 왕국의 통치자.
어, 셰카 슬레이트를 차고 있구나. 네가 누군지 내가 이렇게 막 얼굴 가리고 있는데도 <laughs> 알아보는 거야? <laughs> 링크를 알아보네요. 너 날 까먹었다고 말하지 마. 근데 이미 기억이 없죠, 링크는. 네가 링크라고? 왕자가 그러네요. 네가 링크라고? 말도 안 돼. 나 너 이름 너무 많이 들었어. I cannot believe it. 믿을 수가 없어. 오, 하일리안 챔피언 링크를 우리 앞에, 링크가 우리 앞에 나타나다니. 와우. 정말 어, 킹이 하는 말이구나. 와, 우리 기억이 참 많은데. 어, 근데 어차피 기억을 못 한다니까. I've been sleeping. I lost my memory. 나 기억 잊어버렸어. 얘가 이렇게 루머를 들었대요. 링크가 아 싸움하다가 가논하다가 가논하고 싸움하다가 그냥 잠에 빠져버렸나 봐. 다쳐서 그냥 쓰러져 버렸나 봐. 기절했는데 죽지는 않고. 그래서 네 기억을 다 잊어버렸다고? 그래도 너 내 이쁜 딸은 미파는 기억하고 있지? Doesn't ring my way. 아, 나 기억이 안 나는데. 믿을 수가 없군. 어떻게 미파를 잊을 수가 있지? 너와 미파 그리고 너는 너무 너네 너무 가까웠어. 정말 기억 못해? 조라 도메인이 이쁜 저거 그 그걸 동상을 말하는 것 같아요. 음, 가운데 있던 맞네. 저 동상 봤어? 저거 미파 동상인데 너 저걸 보고도 전혀 기억이 안 난단 말이야? 어, 그래도 뭐 돌아오겠지 언젠간. 음, 그러길 바란다. 아버지, 믿을 수가 없어요. 내 여동생하고 나눴던 거를 믿을 수가 없어요. 링크가 되게 혼돈돼 보여요. 그렇지. 되게 링크랑 되게 가까운 사이였어요. 으하하, that's, that's a good one, Link. 저기 뭐 좀 도와달라고. 조라 도메인이 위험에 빠져있대요. 그 Divine Beast 바루타 때문에. 우리끼리는 해봤는데 멈출 수가 없대요. 너의 힘을 좀 빌려주겠어? 뭐라고요? 망돌핀, 이렇게 부탁하지 말아요. 하일리안한테 도움을 청하다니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내가 당신이 하는 말을 존중하지만 뮤즈, 뮤즈 그렇게 말하는 건 무례하오. 왕에게 그리고 그의 왕의 손님에게 그렇게 말하는 건 안 돼요. 내가 링크를 초대했단 말이요. 이, 이 할아버지 나를 이상하게 쳐다보더니 링크를, 그죠? 우리 이미 이 얘기 해봤잖아요. 그리고 결론에 낸, 결론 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는 조라 도메인을 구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고 난 믿고 있어요. 링크는 우리한테 필요해. 아...
우리 링크가 날, 우리를 도와줄 거야. 음? 벌써 잊어버린 거예요. 이 사람 손을 바들바들 떨고 있어. 얼마나 화가 났으면. 우리는 쟤네들을 믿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백 년 전에 이 할아버지는 하일리안 때문에 하이룰이 이렇게 됐다고 믿고 있어요. 그래서 좀 힘든가 봐요. 그리고 하일리안 때문에 미파도 잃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링크, Divine Beast 바 루타는 되게 큰 힘을 갖고 있어. 되게 엄청 세. 물을 끊임없이 생산해내고 있어. 그래서 이 지역이 완전 홍수야. 그래서 우리한테, 조라한테는 water가 물이 공기나 마찬가지니까 뭐 심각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겠지만 이 비가 그 Eastern 쪽에, 동부 쪽에를 완전 홍수를 내고 있나 봐요. Reservoir 그 그것 때문에 무슨 피해를 입고 있는 것 같아. 엄청난 피해를 입고 있는 것 같아. 그리고 딴 지역에도 되게 위험하고. 어휴, 코끼리죠. 또 오는구나 저 코끼리 이러고 있어요. 우, 크, 멋있다. Divine Beast 루타는 젤다가 공부했었대요. 연구하던 거래요. 그거 되기 전에. Great Calamity? 그 젤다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어, orb가 루타의 어깨 쪽에 있대요. 그리고 메커니즘, 그리고 water를 generate 만들어낼 수 있고 electricity가 필요하고 전기가 필요하고, 근데 그 orb가 완전히 말을 안 듣는데요. 그들을 멈추게 할 전기도 없대요 지금. 그래서 근데 얘네들이 아, 조라 애들이 생선이잖아요. 물고기잖아. 그래서 shock arrow에 되게 약하대. 그래서 도와달래요. 할 수가 없나 봐. 대충 그렇게 들려요. 그리고 전기를 어쩌고저쩌고 해야 되는데 그걸 할 수가 없나 봐요. 그래서 자기가 하일리안이 우리를 도울 수 있다고 <laughs> 생각해놨대. 너는 이미 어, 다 알고 있겠지만 shock arrow를 쓸 사용할 필요가 있대요. 음, 멈추게 할 수 있는 shock arrow가 전기가 필요한 거예요. 음, 뭐라고? 젤다가 젤다가 Divine Beast를 구하라고 했다고 뭐 이런 것 같은데? 젤다 아직 살아있어?
하이룰 캐슬에 살아있어요. 젤다가 말했습니다. 어, 믿을 수가 없고 이 시간 내내 살아있다니. 백 년이 지났으니까 백 년 동안 저러고 살아있다니. 너랑 완전 똑같구나. 음, 백 년 동안 많은 일이 있었나 봐요. 아, 말이 너무 많다. 음, 또 멋진 척. 내가 널 돕겠어. 저 램파 그 저것만 멈추면, 물 쏟아내는 거 멈추면 쉽게 올라갈 수 있대요. 그래서 같이 하자고 하고 있어요. 도와줘서 고마워 뭐 이런, 이런 거예요. 그리고 선물 주겠대요. 조라 아머를 받았습니다. 도착하면 주는 거예요. 음, 저 옷을 입으면 폭포를 타고 올라, 물을, 물에서 강해져요. 막 그리고 폭포 타고 올라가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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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이시여, 조라 아머를 왜 줘요? 그거는 조라 princess 지금 미파가 만든 거란 말이에요. 직접 손으로 만든 건데, 어? 하일린한테 주다니. 제가 그 사람이 챔피언일지 몰라도 이 사람하고는 관계가 없잖아요. 왜 이런 영광을 이 사람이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 이건 좀 너무하군. 가버렸어. <laughs> 네가 이해해라. 그 미파를 교육, 미파 교육을 담당하던 사람이었는데, 그 미파라는 애가 이 지역에서 상당히 사랑을 받고 되게 영향력이 있는 애였나 봐요. 클래미티 개논한테 이렇게 그녀를 그 미파가 미파가 클래미티 개논한테 죽었어요. 그 다음에 되게 싫어하게 됐나 봐. 하일리안들을 용서해달라고 하고 있어요. 음, 뮤즈가 shock arrow, 우리가 shock arrow가, arrow가 필요해요. 전기 화살이 필요한데 뮤즈가 알고 있나 봐요. 그래서 자, 밑에 있나 봐요. 너 거기 가볼래? 네가 말해주, 네가 말해봤으면 좋겠는데? 알겠어요. 근데 여기 뭐 없어? 뒤에 뭐 숨겨놓은 거 없어? 어? 아이씨, 뭐 숨겨놓은 거 없어요? 어? 아이씨, 왠지 뭐 먹고 있었을 것 같은데? 자, 가봅시다. 어디 있다는 거야? 여기 있네요. 네가 뭐라 하든 난 신경 안 써 이러고 있어. 할아버지, 나 미워하지 말아요.
뮤즈 들어봐요. 당신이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여기 있는 이 링크가 되게 좋아하던, 미파가 좋아하던 사람이에요. 나도 그때 어렸지만, 그래서 몰랐지만 자라면서 아빠가 말하는 걸 들었는데 어, 하일리안, 링크라고 불리는 하일리안을 사랑하고 있었대요. 와, 뭐라고? 아, 어떻게 이렇게 그렸는데 이렇게 슬픔과 화가 다 표현이 되죠, 얼굴이? 잘 그린 것 같아, 캐릭터. 음, 어떻게 말도 안 돼. 어? 하일리안한테, 요만한 하일리안한테 사랑을 느낄 수가 있어. 음, 사실은 분명해. 그리고 이 사람은 아무것도 생각하지 못, 기억하지 못하잖아. 사실이라니까. 미파가 사랑하던 사람이라고. 어, 기억이 돌아오나요? 그런 것 같은데요? 음, 가면을 좀 딴 걸 쓰고 있을걸. <laughs> 오, 가면 실수입니다. 죄송해요. 음,
I was thinking.
난 생각하고 있었어.
This reminds me of the time we first met. You were just a reckless child,
처음 만났을 때를. 너 완전히 문제아였는데 맨날 돌아, 맨날 다치고 가가지고
always getting yourself hurt at every turn. Every time, I would heal you, just as I'm doing right now.
맨날 내가 고쳐줬지. 지금 치유의 능력이 있나 봐요.
It was funny how, being a Hylian, you have grown up so much faster than I did.
아, 너무 웃겼대요. <laughs> 너무 빨리 자라서.
I was... I was always willing to heal your wounds, even back then.
음, 항상 치료를 해주고 싶었대요. 그때부터. 아기 때부터 친구였나 봐요. 얘네는 수명이 길고 조금씩 자라고 사람들이 자라는 게
So if this Calamity Ganon does in fact return, what can we really do?
그 클래미티 개넌이 돌아오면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
We just don't seem to know much about what we'll be up against.
음, 좀 두려워하고 있었나 봐요.
Know this, that no matter how difficult this battle might get, if you, if anyone ever tries to do you harm, then I will heal you.
아, 네가 무슨 일 있어서 다치면 내가 다 고쳐줄게 그러고 있어요.
No matter when or how bad the wound, I hope you know that I will always protect you.
아, 이쁘다. 마음이 너무 이쁘다. 내가 널 항상 보호해줄게.
Once this whole thing is over, maybe things can go back to how they used to be when we were young.
You know,
예.
perhaps we could spend some time together.
아름다운 사랑이네요. 우리가 이 일이 다 끝나고 나면 시간을 좀 같이 보낼 수 있지 않을까? 도대체 우리 링크의 마음엔 누가 있는 걸까요? 젤다가 있는 걸까요? 아니면 바람둥이여서 다 어? <laughs> 미파, I remember. 기억이 돌아왔어. 블라블라 이게, 이게, 이게 돌았다니까. 미파 이래, 이랬잖아. 이러고 있는 거야. 너 나한테 실수하지 마. 이런 식으로 기억이 돌아오는 게 어딨어? 완전 너 필요할 때마다 필요할 때만 기억 돌아온다고 그러고 이러는 거 아니야? 네가 나한테 증거를 보여줘봐. 난 널 믿을 수가 없어. 응? 어떤 게 있을까 증거가? 네가 나한테 증거를 보여주면 내가 전기화살을 얻는 법을 알려줄게. 그리고 네가 어 그걸 알려주겠대요. 그래서 우리 이걸 이렇게 하면 되잖아. 사이먼, 사이돈한테 물어봐. 사이돈. 우리 증거가 있대요. 아빠가 준 조라함을 입어봐. 어? 조라함을? 그럼 내 잘생긴 얼굴도 보여줄까? 자, 이게 멋있을라나? 할아버지가 보고 반해야 될 텐데. 어, 색깔이 안 맞아, 조라. 이걸 입을까? 어, 멋있는데? 비슷하잖아? 이거보단 이게 좋을 것 같아. <laughs> 웃기지? <laughs> 자, 이 할아버지 짜잔하고 보여주지. 할아버지, 짜잔. 아니, 날 봐요. 봐봐. 뮤즈 봐봐. 가까이서 가 봐봐. 자세하게. 링크가 왜 입은 옷을 보란 말이야. Changing your clothing is going to make me. 아, 네가 옷을 갈아입는다고 해서 어? 어? 너무 잘 맞아? 그거는 미파가 만들던. Oh my goodness. 어쩜 이 사람이 딱 맞는 거야 이런 거야? 어, 미파의 미파의 마음이 얘한테 있었다고. 음, 그래서 얘를 위한 아머를 만들고 있었던 거야. 어, 감동적이에요, 그죠? 정확히 링크한테 맞잖아. 완전 up, 완전히. 이게 증거가 아니고 뭐겠어. 음, 너 언제나 하일리안을 싫어했지만, 아, 얘는 하일리안 자체를 싫어했었대요, 원래부터. 근데 그 개넌이 오기 전부터. 그래서 미파가 말을 못했대. 이제 알아보란 말이야. 이제 우리를 다 구할 수 있도록 쇼크 에러 원하는, 얻는 법을 알려줘.
오케이. 나 정말 상상도 못했다. 그녀가 이렇게, 미파가 이렇게 특별한 옷을 만들고 있는지는. 어휴, 얼굴에 표정이 다 나와요. 감정이. 표정에 감정이 다 나와요. 내가 하일리안한테 도움을 청하고 싶진 않지만 방법이 없군. 나는 조라로서 되게 자부심이 있대요. 아, 좀 알려줘 그냥. 그 약속처럼 말해줄게. 응? 저 꼭대기, 산 꼭대기. Polymos Mountain이에요. Polymos Mountain. Shadowback Point가 있는데 거기 완전 무서운 애가 살고 있어요. 거기다 집을 만들고 살고 있는데 Shock Arrow를 막 쏴대는 거예요. 조라한테 너무 치명적이지. 라이넬? 라이넬이 있어? 그 완전 라이넬은 완전 강한 애인데. 우와. 그래서 이거 챙긴 다음에 빨리 도망 나와. 걔 완전 사나워. Shock Arrow만 스무 개 훔쳐서 나오라는 거예요. 적어도 스무 개니까 스무 개 넘어야겠죠? 그렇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너 아직도 의심하는 거야? 링크를 아직도 의심해? 나는 얘가 할 수 있을 거라 믿는단 말이야. 자, 움직이자. Polymos Mountain으로. 자, 저쪽에 있을 거래요. East Reservoir Lake. Right by 여기 Divine Beast는 바로 옆에 있는데 Shock Arrow 스무 개 이상 모으면 글로 오래요. 이렇게 가봅시다. 자, 그만 수다 떨고 가자. 좀 말이 이렇게 많냐 남자들이. 아, 참나.